해가 지면 엄마 손을 잡고 하나둘 집으로 향하던 친구들. 언제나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내게 우리 집에 가자 하며 내밀던 따뜻한 손. 우리 똥강아지! 다정하게 부르며 꼭 안아주던 나의 할머니. 할머니와 손을 잡고 걸으며 종알종알 떠들며 마냥 신났던 집으로 가는 길. 우리만의 보금자리로 돌아가는 그 시간이 가장 행복했습니다. 손주 녀석 돌보느라 밤늦은 시간까지 허리 한번 제대로 못 펴시던 우리 할머니. 부끄러워서 고맙단 말 한마디 못하고 미루기만 했습니다. 항상 제 곁에 계실 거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할머니를 보내드려야 했습니다. 그때 전했어야 하는 그 감사의 마음을 오늘에야 말해봅니다. 할머니, 보고 계시죠? 오늘 제가 노래해요. 제가 준비한 선물 하늘에서 꼭 지켜봐 주세요. 사랑합니다, 할머니.